더 자유롭게, 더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 동선 생활권을 만들어준다면 안양시장님이 우리를 밀어낼까요? 자, 파급 효과입니다. 이 파급 효과는 방금 말씀드렸지 안 나왔으니까 이렇게만 알고 우리는 대부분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미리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과거에 안주하지 말고 이 시청 6층, 7층인가요? 옆에 시의회 3층짜리, 그 뒤에 또 평촌공원, 이렇게 놀고 있는 것들을 고밀 복합 개발해서 대기업을 SK가 이쪽으로 와도 충분히 가능할 정도의 우리가 구상만 잘하면 충분히 가능한 땅들이 있다. 그래서 그 공간 재배치에 대한 건 시장님 혼자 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시장님 5년인가 4년이나 하시면 되는 거지만 우리는 여기 영원히 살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건 우리 미래 평촌의 정체성을 결정하기 위해서 빨리 이 기회에 관과 민과 또 정치계가 같이 모여서 우리 평촌의 미래도시 TF라고 만들어서 상설기구화해서 우리의 지금 현재 논의되고 있는 용적률 3번이 아마 330% 기준 용적률을 시장님이 발표한 것 같아요. 지금 3번은 자연 친화형인 도시인 거고, 또 일산이나 분당은 저중저밀로 계획이 돼서 지금 높이더라도 고밀 정도 될 겁니다. 우리는 고밀로 됐는데 우리가 친자연형 도시인가요? 어디로 가야 할까요? 그 정체성을 결정짓는 게 향후에 우리 기준 용적률을 얼마로 할 건지에 대한 결정. 그게 바로 우리 앉아 계신 부의장님이 하셔야 할 역할, 시장님이 하셔야 할 역할. 시장님 혼자 하시면 안 되잖아요. 이 안양의 터전은 우리가 살 거고 우리 자손들이 살 거니까 시민들과 함께 장래에 우리 기준 용적률을 얼마로 할 건지, 그래서 평촌을 어떻게 개발할 건지를 좀 고민하자. 이런 말씀이고요. 이게 결국은 우리의 분담금, 여러분들 재건축할 때 얼마의 돈이 들어갈지를 결정하는 결정적인 요소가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만 잘 된다고 잘 산다고 해서 절대 나아질 건 아닐 것 같고요. 같이 함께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길을 우리가 찾아보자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검토를 하고 이제부터 사업성이 어떤지를 좀 검토를 해보자. 이거 보시기 전에 이게 확정된 것처럼 나중에 너 이때 이랬는데 왜 막상 하려니까 안 돼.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게 재건축이라는 게 수많은 과정에서 변수들이 있고 이게 변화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이 결정할 수 있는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기초 자료만 우리 준비위원회에서 준비해서 제공하는 거니까 그냥 직관적으로 보시고 요렇게 흘러가겠구나라는 정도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우리 블록이 이렇습니다.
여기가 한신이고 한신이 용적률이 206%, 옆에 현대가 207%, 말두가 230%, 금호가 219%로 현재 구성되어 있고, 지금 우리가 조금 허들이 높은 게 이게 학교가 두 개가 있는데 이게 지금 북측에 있으면 조망권이나 일조권 때문에 상당히 제약 요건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사실은 함께 재건축 통합으로 하지 않으면 사실 요 근처에 있는 아파트들은 아마 평생 가도 재건축이 안 될지 모릅니다. 학교를 북측에 두고 있는 곳은. 그래서 현황 지금 용적률 체계는 이렇다는 거고요. 자, 요걸 이렇게 묶어서 계획을 해봤고, 그래서 공원을 요 학교 앞에 지금 금호가 있는 자리에 집중 배치를 해봤는데요. 전체 면적은 10만 3,800 정도 되고 공원은 한 15,000 정도 이렇게 계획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가설계 이렇게 좀 예상해봤고, 지금 한 300%에서 500%까지의 용적률로 시뮬레이션을 했을 때 과연 우리 지금 면적에 배치 가능한지 배치도도 좀 만들어 봤는데 충분히 배치는 가능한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설계를 300%로 우리가 용적률을 올려서 300%로 했을 때의 가정입니다. 사실은 300%는 사실 가정할 가정도 아니죠. 현재 우리가 230%인데 한 70% 정도 올리는 건데, 그것부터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서 어디로 가야 될지를 한번 찾아보자고요. 그래서 아이고, 큰일 났다. 잠깐만요. 자, 300%의 용적률을 받아서 하면 지하 3층에 지상 34층 규모로 재건축을 한다. 그럴 때 세대수는 2295세대고 한 545세대 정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분양 면적을 이거는 이제 가정인 거니까 여러분들이 선호할 수 있는 현재의 기준으로 해서 30평에서 뭐 한 60평대 요걸 기준으로 이렇게 분포를 시켰으니까 이걸 아마 소형평수로 다시 계획하면 이거가 훨씬 더 오르겠죠. 그래서 요 24평은 아마 이제 임대주택으로 우리가 기부채납할 그걸 감안해서 했을 때의 상황이 이렇다는 거고요. 이제 350%로 가보겠습니다. 350%가 이제 어쨌든 3보는 330이라고 그랬으니까 우리가 330을 하든 350이든 380이든 결정되겠죠. 사실은 이게 신도시에 대한 승인권을 경기도가 가져갔는데 이제 경기도에서 5개 신도시를 심사할 텐데 이제 도시별로 또 그걸 균형을 잡으려고 할 겁니다. 제가 경기도에서 설명을 할 때 만약에 그렇다면 평촌이나 여러 가지 요건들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어떤 어드밴티지 주지 않으면 그러면 평촌 우리 안양이 여기 경기도에 남아 있을 필요 있을까요? 우리도 서울로 편입시켜달라고 할 건데요. 그래서 경기도도 분당이 이러니까 평촌도 이만큼이다. 이렇게는 안 하겠답니다. 상황에 맞춰서 용적률을 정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건데요. 그래서 350% 정도가 지금으로서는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유력해 보이는데요. 350%일 때 지금 지하 3층에 지상 39층으로 계획하면 세대수가 2830세대 나옵니다. 그러면 한 1080세대를 우리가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갖고 있는 자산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아파트의 규모가 크기 때문에 그냥 이 면적도 동일하게 했습니다. 이거에 따라서 이거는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렸고, 400%일 때 제가 가장 메리트 갖고 있는 게 이 400%인데요. 400%일 때는 지하 3층에 44층 규모로 하면 3370세대 정도를 지을 수가 있고, 그게 한 1620세대 정도 되지 않을까. 이건 가정입니다. 이걸 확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마찬가지로 이걸 변동하면 이건 올라갈 수가 있겠죠. 500%도 해봤는데요. 사실은 주변에 보니까 500% 가까이 짓는 데가 수원에 있더라고요. 그거 완전히 그건 사람 살 데가 아니겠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추천하는 용적률은 아닌데 500%까지 가려면 아마 우리가 한 70층 이상 아마 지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 좀 동간거리도 확보되는데, 그렇게 되면 공사비가 이게 더블 따더블로 늘어나서 서울에서도 이제 70층은 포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만약에 우리가 합의해서 지금 일반 주거지역을 준주거지역으로 용도 변경하고 역세권 복합개발, 고밀 복합개발로 합의가 된다면 이것도 받을 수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른 이제 기부채납 이런 게 따라야 되겠죠. 그럴 때에 그냥 계산을 좀 해봤는데요. 지금 지상 49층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지으면 아마 우리 못 살 겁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세대수는 4,400세대를 늘 수 있답니다. 2,650세대를 늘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가정을 하고 과연 여러분들이 돈을 얼마큼 내야 될까? 그 부분을 좀 하기 위해서 기준을 잡아봤습니다. 현재입니다. 현재. 그래서 현재에 지금 주변에서 3,000에서 3,400인데 분양가를 한 4천만 원 정도로 잡아보고 분양을 한다면 우리 조합원들은 한 80%로 할인해서 조합원 분양가로 해서 분양을 한다면 공사비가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공사비가 1,000만 원이다, 뭐 2천만 원이다 이런 얘기인데 현재는 이렇답니다. 지금 현재 강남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건데 뭐 결론부터 말하면 750만 원이라는데 958만 원도 있습니다. 660만 원에 계약했다가 지금 올려달라고 협상 중이라는. 근데 이런 데 보면 세대수가 작습니다.
세대수가 많은데 3,000세대 이런 데 보면 681만 원 정도가 현재의 공사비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요거 외에도 제가 며칠 전에 방송을 보다가 봤는데 거기하고 유사하더라고요. 계단 원이 낮더라고요. 왜 낮은지는 모르겠습니다. 마감재나 이런 게 차이가 있는 건지, 하여튼 수도권은 여기보다 현재 100만 원 정도 낮아서 한 640만 원 정도가 수도권의 공사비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1,000만 원이 될지 2,000만 원이 될지 그거는 이제 아무도 모르는 거죠. 요거를 기준에서 현재 기준으로 가정할 때, 자, 요 부분이 이제 우리 법률에서 특별법에서 좀 가장 이게 논쟁이 되고 있는데, 여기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현황 용적률은 현재 용적률, 아까 보셨던 우리가 살고 있는 한신 206, 현대 207, 219, 240, 요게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현황 용적률이라고 합니다. 근데 현재의 안양시의 조례, 도시계획 수립 지침에 의해서 기준 용적률로 운영되고 있는 게 230%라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20%를 알파, 플러스 알파 보너스로 주는데, 그거는 여러 가지 조건을 충족했을 때 줘서 어쨌든 보너스로 주는 거니까 우리가 가정할 때 250%가 현재의 안양시의 기준 용적률이라고 보고, 이 기준 용적 현재에서 이제 특별법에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안양시가 결정하겠죠. 어떤 기준 용적률로 최종 확정할지. 3번은 330이었는데 우리는 얼마가 될지 모르겠죠. 어쨌든 그게 결정이 되면 현재 기준 용적률과 그 사이의 차이는 1구간으로 해서 공공기여율을 10에서 40%로 이것도 지자체장이 결정해라 라는 거고요. 이제 법정 용적률은 어쨌든 특별법에서 일반 단지에 450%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300%가 최법정 용적률인데 특별법에서 150%를 더 줘서 최고가 이제 450%가 되는 겁니다. 이 450%는 특별법이니까 여러분들이 갖고 싶다면 다 가져도 좋습니다. 막을 수가 없습니다. 단지 그러려면 기부채납 공공기여를 이만큼 해라. 이 구간부터는. 그래서 이게 지금 결정이 남아있는 게 안양시가 결정해야 될 건데, 거기에 여러분들이 함께 참여해서 우리 시장님과 또 우리 의장님, 의원들과 고민해서 이걸 만들자. 현재 자산 가치가 각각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중에 이제 재건축을 해서 분양을 할 때 그 내 재산 가치가 다 다른 것들을 어떻게 비례적으로 계산해서 공평하게 나누느냐, 아마 그런 수식인 것 같은데요. 이게 100이 넘으면 사업성이 우수한 거고, 100 이하면 조금 자기분담금이 발생된다. 이렇게 그냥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제 기부채납이나 이런 부분들이 아직 확정이 안 돼서 제가 최악의 조건을 1구간, 2구간을 구분 안 하고 그냥 뭉뚱그려서 50%를 우리가 기부채납하겠다라는 가정 하에서 만든 거니까 아마도 시장님과 우리가 결정하는 거에 따라서 이거보다는 좀 덜 낼 수 있지 않을까. 요거는 아마 최악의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자, 요게 이제 비례율, 현재 우리 전체 자산 가치가 요 정도 된답니다. 그래서 요게 분양을 했을 때 총 수입이고 재건축을 하면서 쓴 비용이 요건데, 이걸 해보면 이제 90% 정도 되는데, 요거를 보시면 좀 더 이해가 쉽겠습니다. 지금 현재 내가 9억을 갖고 있다. 근데 내가 지금 24평에 산다. 그러면 9억을 갖고 계신 분이 나중에 분양을 받을 때 24평 동일하게 들어가려면 저희가 지금 이 빨간 끈은 환급된다는 뜻입니다. 5천만 원 정도가 환급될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9억을 가지신 분이 34평 갈 수 있겠죠? 그러면 2억 7천 정도를 본인이 부담하고 들어가야 된다. 지금 아마 9억, 11억, 13억, 16억 여기에 우리가 포진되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 대충 감만 잡으시라는 겁니다. 이게 확정해서 이렇다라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것만 해도 상당히 우리가 사업성이 있다는 거를 좀 유추해 볼 수가 있고, 350%일 때는 용적률 변화가 한 10% 정도 올라갑니다. 12% 정도, 102% 정도 돼서 9억인 지금 소유주께서 만약에 24평 가신다면 요 정도의 금액을 환급을 받는 거고, 여길 가시려면 1억 6천. 16억이신 분이 만약에 이 24평을 가겠다면 한 8억 정도를 내가 환급받는 거고, 16억이면 한 50평 되지 않을까요? 50평 들어가기 위해선 한 6천만 원 정도를 더 내야 된다. 근데 이런 사업성은 사실은 없을 텐데, 이거 진짜 가정입니다. 가정. 근데 뭐 수치를 허위나 허수를 넣어서 한 건 아니니까 현재의 기준을 갖고 한 겁니다. 400%가 저는 제일 매력적이던데 비례율이 112%가 나옵니다. 그랬을 때 보면 9억인 아파트가 34평 가려면 한 7천만 원 정도만 더 내시면 될 것 같고, 13억은 43평 가시려면 6천만 원 정도 환급 받으실 것 같아요. 16억은 53평 가면 한 1억 정도 환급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흐름이 보여집니다. 끝나고 질문 시간 따로 있으니까요. 그때 질문해 주세요. 그러니까 500%는 사실은 조금 현실 가능성이 없는데, 이렇게 해보면 별 이 상승 효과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4%인가 2% 정도 올랐죠. 그리고 지금 이제 이 평가액도 이제 부담액도 400%에 비해서 크게 나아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용적률별로 보면 지금 비례율이 300일 대 90, 350일 대 102, 한 12% 올랐죠. 350에서 400 가면 112, 여기서 12% 올랐고 500% 갈 때는 이제 공사비나 이런 것들이 이제 더블로 뛰고 이러니까 비례율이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나중에 조금 더 의견을 모으고 더 디테일하게 계획을 세워서 어떤 것으로 우리가 갈 건지 최종 우리 여러분들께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이거는 우리가 4천만 원 기준에서 재건축을 하겠다는 거고, 우리가 재건축 아파트 사는 이유가 뭐죠? 그냥 분양가 보고 사나요? 5년 뒤, 10년 뒤에 그 가치 상승분에 대한 걸 우리가 기대하는 거지 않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자족도시가 되고 평촌이 정말로 더 나은 그런 선호되는 신도시가 된다면 많은 인구들이 유입이 될 거고, 그러면 우리가 4천만 원이 아니라 지금 저쪽 강남은 평당 1억씩 하잖아요. 우리 평당 1억 안 할까요? 이 1억을 만들어가는 게 우리 목표고 꿈이 아닐까요? 저는 그냥 조심스럽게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한번 제안해 봅니다. 우리는 자족도시 할 수 있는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민들과 또 행정가들과의 어떤 대화합이 필요하지 않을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놀고 있는 가용토지가 없다고 지금 안양은 이제는 쇠락하는 도시라고 얘기하지만 상부 공간을 개발하는 토지 이용의 효율을 높이면 얼마든지 지금 우리의 위치로 보면 분당보다 더 낫지 않습니까? 뭐 항공물류나 이런 거를 하기에도 훨씬 좋은 위치고 고속도로며 철도며 GTX 훨씬 더 낫습니다. 그래서 상부 공간의 토지를 활용한다거나 특히 기업이 들어왔을 때 결국은 SK도 거기 여주와 싸움이 이 전기 공급과 용수 공급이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골칫덩어리였던 GS파워가 있는데 그 GS파워 바로 우리 지금 중앙에 있습니다. 거기가 지금 LNG를 태워서 전기를 생산하는데 생산량이 945메가와트입니다. 전국에서 손꼽히는 전력 생산 기지입니다. 거기서 바로 송전선로 없이 어떤 기업이 들어오면 전기를 공급할 수 있고, 그 여주에서 문제됐던 용수 공급, 우리 용수 공급 다 돼 있고 부족하면 우리가 얼마든지 저기 잠실에 있는 수중보에서 물 끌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합의만 한다면 얼마든지 기업이 와서 산만 뜨면 바로 건물 짓고 기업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자, 지금 궁금하신 부분들 다 이제 설명이 됐는데 이 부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준비위원회에서 이 재건축을 추진하는 대원칙, 무엇보다 투명하고 공정하게 그리고 여러분들의 재산을 지키는 역할을 철저히 해나가겠습니다. 사실 사회적으로 이 재건축의 조금 어떤 부정적인 이미지가 원주민들이 쫓겨나서 집을 잃고 하는 그런 부분들인데 지금 우리 동네는 그런 여건도 아닐 뿐더러 우리 재건축 준비위원회에서는 절대 한 분이라도 자기 재산을 잃고 다른 곳으로 쫓겨나거나 하는 상황을 만들지 않겠다는 약속을 꼭 드리고, 특히 오늘 저는 기대 안 했는데 연세 드신 우리 큰 누님, 큰형님 분들이 많이 여기 와 계신데 이분들 사실은 80이 넘으신 분들이 귀찮게 지금 어떻게 내가 이주를 하고 무슨 부동산 계약을 해서 이주했다가 또 어떻게 이사 들어오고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을 겁니다. 우리는 그 재건축 우리 준비위원회에서 이 시니어들을 지원할 수 있는 이주를 해서 재입주까지 불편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방안들을 강구해서 위원회를 운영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아파트는 이제 여러분들의 모든 생애를 담는 구조 설계 그런 재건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해묵은 얘기지만 우리 서양의 복지의 그 슬로건 있죠. 요람에서 무덤까지. 이제 아파트는 육아에서 그리고 이제 요양까지 한 곳에서 이루어질 수 있고, 요양 가지 않더라도 살던 곳에서 식사를 해결하고 운동을 하고 또 헬스를 케어받고 하는 것들을 그 기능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아파트들로 재탄생할 거고, 우리 귀인블록은 그런 부분이 어느 단지보다 전국의 어디보다 빼어나고 우수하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중요한 거 아까 우리 주민 참여도라고 선도지구 떨어지면 이제 우리 20년 여기 오신 70세 넘고 80세 넘으신 분들은 이제 포기하고 사셔야 됩니다. 20년 후에나 들어갈까 말까인데, 그래서 요 다들 핸드폰 드시고 요거 메모리 좀 해주세요. 요 번호로 저희가 나중에 동의서든 동의서의 주인을 확인하기 위한 신분증에 대한 사본도 받아야 될 거고요. 이런 것들이 할 겁니다. 그래서 요 번호로 남겨주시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될 거고요. 요 번호 빨리 입력하셔가지고 문자로 보내주시는데 내가 어느 아파트 명만 적으시고 몇 동 몇 호다, 이름은 누구다, 그리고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선호하시는 평형수, 나는 몇 평이면 되겠다, 이걸 주셔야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시간을 많이 잡았는데 어쨌든 동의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것으로서 준비한 내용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마이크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깐만요. 제가 사실은 질의응답, 그러니까 이게 앞에 부분은 제가 했지만 뒤에 이제 비례 인구 분석하고 하는 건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았는데요. 사실은 제 능력으로는 저는 이제 어쨌든 제 재능으로 그걸 해서 선도지구까지는 우리 힘으로 한번 해보겠다. 그러니까 여기 우리 훌륭한 분들 많이 사니까 그러려고 했는데 지금 이번 달, 저번 달에 막 국토부에서 발표한 게 다 공모하겠답니다. 근데 공모전으로 가면 며칠 전에 한가람에서 이제 주민 설명회를 했는데 뭐 업체 다 선정해가지고 CG며 뭐 조감도며 뭐 비주얼하게 어마어마하게 했더라고요. 근데 우리 힘으로 그렇게 해서 제안서 내면 공모전에서 저희 떨어질 것 같아서 사실은 제가 우리 정비업체 중에 1등이 주성이라는 데가 있고 그 다음에 화성과 신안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신안이 아마 저기 한가람하고 이제 짝짓기를 했고, 근데 이게 정비업체들이 한 지역에서 여러 개를 못 한답니다. 근데 다행히 그래서 급해서 제가 주성의 대표님한테 좀 우리하고 같이 갈 수 있겠냐, 좀 도와주십사, 선도지구만이라도 갈 수 있게 해주십사 요청했는데 오늘 대구의 약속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 취소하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그 얘기는 그분은 전문가니까 아, 평촌에서 어디가 선도지구가 되겠다라는 판단을 하셨으니까 저는 오셨으리라고 믿고, 우리 대표님 지금 얼굴이 사색이 되시는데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 주성이 지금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신반포 4차 이것을 지금 다 정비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남이
준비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인사드리게 된 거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인사드립니다. 정비사업 전문관리 용역을 수행하고 있는 주식회사 주성CMC 대표 김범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될 텐데 심지어 그걸 할 때 그냥 지나치게 몰아붙이지 않을까. 동의서 아까 말했듯이 어디는 80%를 받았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지 여기서 퇴거를 하고 이주해야 되긴 하는데 그렇더라도 이주하는 과정에서 막 이렇게 그게 더 그냥 뭐 이상향인 듯이 그렇게 몰아붙여서 자칫 늙어가는 사람으로서는 부당할 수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어차피 따르지만 근데 이런 경우에 여기도 보니까 왜냐 이 꿈마을 여기에는 나이 드신 연세 드신 분이 더 매우 많습니다. 뭐 더 젊은 층이 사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를 충분히 고려하기는 힘들더라도 이렇게 밀어붙이면 그냥 갑니다, 솔직히. 늙은이들이야 뭐 어떻게 어디가 지금 이런 자리니까 그래도 제가 표현을 해보는데 이런 기회도 이제 거의 이거는 끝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젊은 분들이 이런 문제를 좀 고려하면서 노이 늙어가는 사람들에게도 좀 편안하게 과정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